안녕하세요. 일비타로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저도 잘 지냈습니다. 네, 오늘은 이번 여름 휴가에, 이번 여름 여행에 같이 갈 이성 친구 내가 만날 수 있을까? 마음에 맞는 이성 친구와 함께 여행을 갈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카드를 뽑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6월, 7월 정도에 만나는 이성분과 우리가 이제 함께 여행을 갈 정도로 그렇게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서 redstone, bluestone, whitestone 중에서 골라주세요. 잠시 시간 드릴게요. 네, 그럼 redstone부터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redstone을 골라주신 일비님은 현재 자신의 기준이나 마음에 맞는 이성분을 조금 만나지 못하고 계신 상태세요. 무엇인가 나를 얽매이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고 뭔가 지나간 헤어진 인연에 대한 미련도 조금 많이 있으신 편이고요. 그리고 그 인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집착하고 계신 게 있습니다. 집착이라기보다는 다 떠나보내지 못하고 마음이 지금 아직도 남아있는 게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 어떤 분을 만나도 사실 이 만남이 지속되거나 진지한 관계로 발전되기가 조금 어려운 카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여름에 내가 같이 여행을 갈 만큼 굉장히 인연이 깊은 그런 이성을 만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는 안타깝게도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 이유는 왜냐면은 내가 지난 인연을 아직 떠나보내지 못했고 지금 내가 얽매여져 있는 게 너무 많고 생각하고 있는 기준들이 지난 인연에 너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이 정도는 돼야 되고 이것도 이 정도는 돼야 되고 이것도 이 정도는 돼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굉장히 어지러운 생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 마음을 조금 정리하는 시간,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의 1순위는 무엇인지 2순위는 무엇인지 좀 생각하셔서 모든 걸 다 갖춘 이성을 만난다는 건 사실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순위를 생각해 보시고 본인이 조금 더 가치관을 두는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만나시는 많은 이성분들을 만나실 기회는 많이 있겠지만 그 이성분들 사이에서도 내가 정말 마음을 주고 같이 깊은 대화를 이루거나 그런 시간을 보낼 이성은 조금 만나기 어렵겠다, 이런 카드가 나왔네요. 그래서 우리 1번 지금 빨간색 레드스톤을 뽑아주신 분들을 위해서 조언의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네, 사랑의 상처, 시련 극복하셔야 됩니다. 지금 내가 무언가 굉장히 배신을 당했다거나 뒤통수를 당했다거나 헤어지지 않았어야 되는데 갑자기 헤어졌다던가 뭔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닥치신 게 맞으신 것 같아요. 그럴 때 지금 정신을 약간 조금 이것저것 다 신경 쓰다 보니까 어느 하나에 내가 지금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지금 정돈이 되어 있지 않으시다. 그래서 조금 그 마음 정돈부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드스톤 리딩 이렇게 짧게 해드렸고요. 다음은 블루스톤을 골라주신 우리 일비님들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블루스톤을 골라주신 일비님 경우에는 분명히 좋은 인연이 있습니다. 좋은 인연이 있고 그 인연과 만남까지 이루어져요. 그런데 그 만남이 지속되거나 오래되거나 하지 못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당장의 즐거움이나 여러 가지 생각 중에서 그냥 재미, 즐거움, 쾌락 또는 그냥 잠깐의 즐거움, 이런 케미스트리가 잘 맞는다, 우리가 지금 대화가 잘 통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잠깐 즐겁게 만날 수 있는 거는 가능하시겠지만 그게 아주 오래 지속되는 관계로 간다? 그것은 어렵습니다. 조금 더 진지한 관계로 가기에는 어려움이 끝이 보이는 관계이고요. 하지만 올 여름에, 지금 저희 주제가 올 여름에 내가 여행을 갈 만한, 내가 함께 시간을 보낼 만한 그런 연인이 나타나는가 라고 했을 때는 네, 나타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연인과 내가 가을, 겨울까지 갈 수 있는가? 그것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왜냐하면 충분히 그런데 우리 이 블루스톤을 뽑아주신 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분들이신 것 같아요. 누구와 만남을 가지려고 해도 다 만남을 가지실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매력둥이신 것 같습니다. 조금 어려운 점이 있다면 진지한 관계로 가는 데 있어서 조언의 카드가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언의 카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블루스톤 뽑아주신 분들의 조언의 카드는요.
역시 아까 레드스톤 뽑아주신 분들이랑 조금 결이 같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무언가 내가 미련을 두고 있는 게 있다면, 아직까지 내가 잊어버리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정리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그걸 먼저 정리하셔라 라는 관계가 되겠네요. 만약에 내가 지금 아직 끝내지 못한 관계가 있다면 그거를 끝내시고 다음 관계로 넘어가시는 게 확실히 좋고요. 지금 잊지 못한 추억이 있다면 그걸 먼저 끝내시고 다음 관계로 넘어가셔야, 지금 누구를 만나시는 거는 정말 가능해요. 하지만 누구를 만나시든 간에 그 끝이 아주 지속적으로 가지 않는다는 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의 정리를 일단 하시는 것이 기존에 내가 갖고 있었던 마음의 정리를 조금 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트스톤 뽑아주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화이트스톤 뽑아주신 분들 굉장히 누군가 만날 수 있는 확률은 많이 있지만 그분과 다툼이 좀 많이 있으세요. 다툼이 많아서 조금 그냥 투닥투닥하는 그런 관계로서 조금 아주 사랑스럽다라기보다는 투닥투닥 서로 주고받는 관계가 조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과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는 우리 화이트스톤님이 결정하시기에 달린 것 같아요. 화이트스톤님께서 결정하신 우리 일비님께서 결정을 하셔서 내가 이 사람과 만나겠다라고 결정을 하면 만나실 수는 있겠지만 이게 굉장히 깊은 관계는 아니고 좀 투닥투닥거리는 관계로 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좋은 관계, 밝은 관계로 시작을 하게 되겠지만 결국에는 너무 서로 이기적인 마음이나 서로를 바라봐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너무 커서 장기적인 연애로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하얀색 우리 화이트스톤을 뽑아주신 일비님의 카드에도 조언의 카드가 필요할 것 같아요. 누군가를 만나는 거, 누군가와 함께 여행을 가는 거 문제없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약간 왜 서로 이렇게 약간 주고받는 관계, 사랑을 온전히 주는 관계가 아니라 내가 이만큼 줬으니까 너도 이만큼 줘야 돼. 약간 어린 아이 같은 마음, 조금 내가 더 많이 받고 싶은 마음, 좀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분과 조금 더 진지한 관계로 진행이 된다면 어떤 조언의 카드가 필요할지 뽑아보겠습니다. 맞네요. 조금 더 성숙한 마음. 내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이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Page of Wands가 나왔다는 것은 조금 더 품어주고 내가 더 태양같이 비춰주고 어른스러운 마음 attitude를 가져야 이 관계가 조금 지속이 되겠다. 우리 화이트스톤을 뽑아주신 분들의 관계는 끝이 아주 나쁘지는 않아요. 결국에 뭐 반드시 헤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니면은 뭐 끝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라고까지 말씀은 드리지 못하지만 지금 왜냐면은 너무 어린이 같은 마음, 조금 더 서로가 더 많이 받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카드를 보시는 선생님께서 조금 더 성숙된 마음으로 상대방을 배려해 주신다면 어떨까라는 마음이 더 듭니다. 그럼 조금 더 깊고 좋은 인연으로 만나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